이번 시간에는 침실 및 옷장 그리고 소품, 풍수 정리정돈 알려드릴게요. 우선 좋은 기운의 집을 만들려면 집에 대한 불만과 부정적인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 집에 현재 나와 함께 사는 잡종개가 소중하겠어요? 다른 집에 있는 몇 천만 원짜리 풍기종의 개가 소중하겠어요? 나에겐 어느 것이 소중할까요? 내가 삐까번쩍 으리으리한 집이 좋다고 한들 그 집에서 어서 오세요 하나요? 아니죠. 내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나의 공간, 내 집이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하겠죠. 그러므로 비좁더라도 우리 가족에게 안식을 주고 화목의 공간인 우리 집에게 고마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게 가장 소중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풍수 정리정돈으로 가꾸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알아보기 전에 기본적인 거 말씀드릴게요. 일단 청소만 잘해도 좋은 기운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순환이란 돌고 도는 것인데요. 수납한 상태로 보관하던 물건들이 적재적소에 사용되고 사용된 후에 다시 정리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바로 순환인데요. 물건들이 순환되어 있지 않고 모두 나와 있거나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면 문제가 발생한다고 해요. 흐트러져 있거나 여기저기 널려 있으면 관리가 되지 않고 물건이 돌아다니거나 노출되어 있으면 사라지거나 없어지고 분실되는데요. 즉, 순환된 상태의 유지는 정돈이군요. 그리고 환기는 필수이죠. 가족이 건강해지고 운이 좋은 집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의 흐름이 원활해야 하는데요. 즉, 나쁜 기운을 외부로 내보내고 좋은 기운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뜻이에요. 기의 출입은 문과 창에서 시작된다고 해요.
그러나 문과 창이 지나치게 많고 늘 열려 있어도 기가 새어 나간다고 해요. 창이 늘 닫혀 있어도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바람이 통하지 않는 집은 병을 불러들이고 통풍이 안 되면 결국 집 안에 쌓인 나쁜 기운을 흡수하게 되고 질병을 얻을 가능성도 커지는데요. 반대로 지나치게 강한 바람을 받거나 골바람을 받아도 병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환기를 자주 하고 환기 후에는 문을 닫고 강풍이 불 때는 창문을 안 열면 되는 거네요. <laughs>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방도 문을 열어두는 게 기의 순환을 원활하게 한다고 해요. 그리고 현관문이나 이문, 저문, 냉장고문, 싱크대문 등등 열고 닫을 때 성질 난다고 <clears throat> 쾅쾅 열고 닫는 게 아주 안 좋은 기운이 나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문을 열고 닫을 때 부드러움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침실 안방 알아볼게요. 가구는 채소로 놓아 공간에 여유가 있는 게 좋고요. 습기 조절과 전자파 흡수면에서 가구는 원목 제품이 좋아요. 창이나 벽 쪽에 침대를 붙이는 것 역시 좋지 않아요. 10cm의 텀을 두는 게 기가 원활하게 잘 통합니다. 그리고 옷장 위에 짐을 두지 않는 게 좋은데요. 미관상도 굉장히 좋지 않죠. 다 끄집어내어서 버려야겠죠. 그래야 기의 흐름이 원만하다고 해요. 옷장 정리할 때 여자 옷장 칸, 남자 옷장 칸 구분 짓고 영역을 만드는 게 좋아요. 풍수적으로 아래 칸은 여자가, 윗 칸은 남자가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아래는 엄마 옷, 내지는 여자 옷, 윗 칸은 아빠 옷 또는 남자 옷 등 이렇게 구분 지으면 되겠죠. 그리고 왼쪽에는 두꺼운 옷이나 어두운 색을 수납, 즉 겨울옷이 되겠네요. 오른쪽에는 얇은 옷이나 밝은 색 옷을 수납, 그러니까 여름 옷이겠죠.
그리고 서랍에 구겨넣지 말고 옷걸이에 걸어서 보관하는 게 저는 사용하기 편리하더라고요. 공간이 부족하다고요? 안 입는 옷 싹 다 버리시면 됩니다. 또 옷을 사고 싶으면 하나를 버리세요. 그러려면 옷 사고 싶을 때마다 일단 옷장 정리를 해보셔요. 저는 바구니 활용하는 거 정말 안 좋아하는데요. 결국 짐이고 공간만 차지하거든요. 옷은 인연에 해당한다고 해요. 유행이 지난 옷, 오래된 안 입는 옷은 버리는 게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해준다고 해요. 옷을 버릴 때는 햇빛이 나는 밝은 날 버리면 악연도 함께 정리된다고 해요. 옷 중에서 풍수에서는 속옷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속옷은 항상 제일 윗칸에 옷걸이에 걸어서 수납하라고 하는데요. 여의치 않으면 제일 윗칸에 정돈해서 수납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속옷을 버릴 때는 종이나 신문지에 싸서 버려야 한다고 해요. 또 세탁소에 맡긴 옷을 비닐 커버째 옷장에 보관하는 것은 좋지 않는데요. 비닐이 갖는 불의 기운이 옷의 온기를 모두 불태워 버린다고 해요. 플라스틱 제품 역시 불의 기운이 강해서 수납할 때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사람의 자기 보호는 본능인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저는 이런 거 모를 때 그 예전부터 이런 거 안 했거든요. <laughs> 암튼 모든 풍수 정리정돈의 비법 역시 비움이네요. 자, 그럼 소품 알아볼게요. 먼저 가방 알아볼게요. 풍수에서 가방은 행운을 담는 그릇으로 보는데요. 소중히 다룰수록 행운도 따른다고 해요. 가방은 서북쪽이나 서쪽, 북동쪽에 직사광선이 들어오지 않는 장소를 골라서 두세요.
평소 잘 쓰지 않는 것은 천으로 싸서 보관해야 합니다. 만약 서북쪽이나 서쪽, 북동쪽으로 여행을 떠난다면 반드시 가방을 사오는 게 좋다고 해요. 왜? 많은 에너지를 품고 있어서 그 가방을 쓰면 행운이 찾아온다고 해요. 서북쪽, 서쪽, 북동쪽이 어느 지역일까요? 가방 사러 가야겠네요. <laughs> 그 다음은 액세서리 알아볼게요. 사용하지 않는 액세서리는 처분하는 게 좋다고 해요. 사용하지 않고 쌓아두면 오히려 재물운과 즐거움이 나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많다고 좋은 게 아니네요. 그 다음은 지갑 알아볼게요. 지갑은 북쪽에 두는 게 최고라고 하는데요. 부엌에는 절대 지갑을 두지 말 것. 지갑은 불이나 물의 기운이 강한 곳에 두지 않는 게 원칙이라고 해요. 자, 이상 소품 알아봤고요. 다음은 화장실 간략하게 알아볼게요. 역시 비우기죠. 널브러지게 해놓지 말고 목욕용품 정돈, 변기 뚜껑은 닫아두는 게 좋고요. 조명은 최대한 밝게 하고요. 포인트로 붉은색 소품 하나 두면 좋다고 해요. 화장실은 사람의 항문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관과 화장실이 마주하고 있으면 좋지 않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화장실 문 앞에 커튼을 치고 문 앞에 화분을 배치해서 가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화분도 활엽수를 놓는 게 좋은데요. 활엽수가 공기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작은 분수를 배치하면 좋다고 하는데요. 분수의 경우 나쁜 기운을 분산시켜 준다고 해요. 화장실은 기의 작용이 강해서 가정에서는 가족의 건강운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장소이며 수의 기운을 지니고 있다고 해요. 아울러 화장실에 악취가 풍기면 가족들의 건강에 악영향을 주므로 항상 단정하고 청결하고 밝고 따뜻한 분위기로 유지하여야 하며 그래야 행운이 따른다고 해요. 너무 춥다면 히터나 온열 변기를 사용해서 공기를 따뜻하게 하고 악취를 제거하기 위해서 방향제 같은 것을 사용하거나 환기를 매일매일 자주자주 하고 맑은 공기가 유지하게끔 하면 되겠죠. 그리고 계단에 층계 밑이나 계단 입구에 설치하지 않아야 한다고 해요. 왜냐하면 화장실에 오염된 공기가 계단을 타고 위층에 올라갈 수 있다고 해요. 이상 집안 건강 풍수 정리정돈 5편으로 나누어서 모두 마쳤어요.